전등사 어느 맑은 날의 법회 이야기. 아이들은 케이크를 만들고 즐겁게 놀이활동을 하며 아빠들은 풀을 뽑습니다. 큰 손엔 굵직한 호미질, 작은 손엔 달콤한 생크림. 아빠 케이크 완성됐어요. 놀이처럼 배우는 함께하는 마음. 작은 실천이 큰 수행이 됩니다. 단맛 수행 대 초록 수행. 누가 더 멋진 수행자일까요? 오늘도 전등사는 작고 소중한 인연으로 가득합니다.